어제까지 주기도문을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어서 교회 다니면 늘 외우는 것 있죠? 또 하나의 암송하는 기도 같은 고백, 사도신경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이 무엇일까요? 사도들이 만든 게 아니라 사도들이 믿었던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골격들을 교회사 속에서 교회가 정리해가지고 이건 우리들의 신앙 고백으로 가장 적절하겠다 싶어서 만든 것이 사도신경이고, 우린 이걸 가지고 신앙 고백을 많은 교회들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신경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일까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전능, 뭐든지 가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전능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천지, 모든 것이 그분으로부터 출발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해서 시작이 됐을까? 그리스 철학자들은 우주의 기원, 세상의 기원, 사람의 기원 이런 것들을 철학적으로 연구도 하기도 했고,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주의 기원들을 생각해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빅뱅 이론이라고 있어요. 빅뱅이 뭐예요? 뱅은 뻥, 뭐 총 쏘는 소리고 폭탄 터지는 소리 같은 거죠. 즉 큰 폭발로 우주가 시작됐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마는, 사실 여러분 정말 큰 뻥 소리인데 저는 그렇게 들려요. 정말로 아주 대단한 뻥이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러나 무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요, 그런 폭발을 통해서 천지가 창조되도록 하셨을 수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는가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천지를 존재하게 하신 분, 그리고 그 속에 존재하는 우리도 이 땅에서 숨쉬고 살게 하신 분이다. 그래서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내가 제대로 믿는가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룻기를 함께 나누면서도 전능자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전능자로 믿어지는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이란 구체화돼야 돼요. 내 삶의 현장에 오늘 출근해서 학교 가서 그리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전능자로 믿어진다는 건요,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냥 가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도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정말 믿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지 못하면 내 머리로 내가 계산해요. 하나님의 전능성을 실존적으로 믿지 못하면요, 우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했는가 그거 베끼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라고 할 때 우리의 이 신앙 고백 속에는요, 정말 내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실천해가는 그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러기에 어떤 경우에도 가슴 활짝 펴고 당당하게 걸음을 내딛고 그리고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 전능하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